부족한 제가 이번 중요한 행사에 준비를 하다 보니까 오늘 진행을 맡게 되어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하겠습니다. 전국 각지의 많은 분들께서 성원과 격려 해주심과 아울러 거듭 동참해 주심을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이번 행사는 코로나19 사회적 거리두기 일환 등 관련하여 최소한 약식으로 진행됨을 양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제1부 행사로 자유대한민국 희망연대 출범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자유대한민국 희망연대 출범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일어서셔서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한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애국가 제창은 코로나19 사회적 거리두기 일환으로 합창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서해 추모의 날이죠. 제2의 연평해전, 천안함 북침, 연평도 포격 등 고귀한 희생을 추모하는 묵념이 있겠습니다. 호국 영령과 코로나 재난 등으로 희생되신 모든 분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원활한 행사 진행을 위해서 기념 촬영을 우리가 먼저 하도록 했습니다. 오늘 참석하신 모든 분들은 단상 앞으로 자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행사 관계자는 앞쪽에 의자를 좀 배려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기념 촬영에 협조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협조에 감사하겠습니다. 1열은 앉으시고 2열, 3열은 서서 기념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깨 어깨 사이에 본인의 얼굴이 잘 나올 수 있게끔 포커싱 해주면 좋겠습니다.
마스크를 착용해 주시죠.
파이팅 한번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 같이 화이팅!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한 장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다른 포즈 어떤 것?
너 근데 배경 하지 마. 그냥 하면
그냥 할까요?
자, 엄지척을 한번 하시죠. 엄지척. 여러분 엄지척 정지! 엄지척 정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냥 한 판 찍을까요?
예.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찍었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다음은 일부 행사인 창립총회 진행을 위해 의장을 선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장은 오늘 참석하신 분 중에 자유대한민국 희망연대 출범을 위해 많은 노력과 봉사를 해오신 더 뉴스코리아 김성근 회장님을 수고로 부탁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지요? 동의하시면 모든 분들이 박수로 응원해 주십시오. 김성근 의장님 의장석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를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의장님께서 일부 창립총회 진행을 하시겠습니다.
네, 오늘 자유대한민국 희망연대 출범을 위해 선임된 의장 김성근입니다. 자유대한민국 희망연대 출발점에서 의장을 맡게 되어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총회 의안 처리 진행에 앞서 먼저 오늘 큰 뜻에 동참하시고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회원분들을 소개드리는 순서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소개는 사회자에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제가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네 분으로 오신 분 먼저 소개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국회의원이시고 충남 예산 홍성 지역의 국회의원이십니다. 홍문표 국회의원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도수 전 경상대학교 명예교수님을 참석하셨습니다. 정행훈 참사랑 전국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구진모 전 대구예술대학 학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강순 사단법인 환경보전실천연합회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판길 한국노년봉사단 감사님 참석하셨습니다. 강석정 아시아 자유시민연대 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김태빈 민초 대통합연대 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박대광 나라사랑연합회 중앙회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잠시 자리를 비우셨는가 봅니다. <laughs> 네. 도태우 변호사님 자리 참석하셨습니다. 김현기 전 경북대 경제통상학과 명예교수님 자리하셨습니다. 이진숙 전 대전 MBC 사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이 사장님께서도 잠시 자리를 비우셨는가 봅니다. 김연주 수사모 회장님 자리 참석하셨습니다. 네, 김 회장께서도 자리 잠시 비우셨는가 보네요. 네. 김세복 경북장애인 배구협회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이 김연주 회장님하고 손잡고 같이 자리를 비우셨는가 봅니다. 네. 다음은 김호경 행동하는 우파시민연합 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정민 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서정숙 화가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서연 JP 대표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전윤자 김치연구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정혜인 근현대사 역사교실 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태일 전 사회통일교육전문강사연합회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석종대 국민부정선거 감시단 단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윤한희 정동진 식당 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박종봉 대구동구갑 대외협력위원장님 자리하셨습니다. 이진화 주 에필로즈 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송덕만 전 성주구 부군수님 참석하셨습니다. 임예규 대한민국 박대모 중앙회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잠시 자리 비우셨는가 봅니다. 이도겸 통미삼국 희망포럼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춘자 세계여성그룹 경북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자리 잠시 비셨는가 봅니다. 김영수 전 경북씨름협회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양찬석 영화감독님 자리하셨습니다. 김태일 통화포럼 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반갑습니다.
강은영 한국조형예술원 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박은홍 인물 호감연출 전문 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정용 사단법인 한국장애인 미래부산협회 이사장님 자리하셨습니다. 정근보 국민의힘 세종시당 운영부위원장님 자리하셨습니다. 네, 자리 잠시 비셨는가 봅니다. 김태조 국민의힘 책임당원협의회 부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고민욱 영남일보 기자단협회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송결 Y시사채널 발행인 참석하셨습니다.
이것으로 참석하신 분들에 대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이외의 명단에도 아시다시피 많은 분들이 참석하셨습니다. 앞으로도 추가적으로 참여하는 분은 소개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사회자님 수고 많으십니다. 정말 각계각층에서 멀리 있어도 가까이 있어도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의안 심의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출범식 및 총회에서 승인할 안건은 첫째, 정관 승인의 건, 둘째, 임원 선출의 건, 이렇게 두 건입니다. 먼저 첫 번째 안건으로 정관 승인의 건을 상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위원회에서 미리 준비한 정관안에 대하여 사회자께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관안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정관안은 기존의 준비위원회의 카카오톡 단체 임원방에서 공지하였습니다. 오늘 배포한 행사 안내책자 3쪽에서 11쪽에 있는 정관안을 참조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정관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아울러 늦게 오신 분이 계셔서 잠깐만 인사를 먼저 드리고 뒤에 의장님께서 발언하시는 것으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동수 새로운 한국을 위한 국민운동 집행위원장 참석하셨습니다. 오동산 새정추의 전국총괄 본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LG 디스플레이 장애인 표준사업장 남누리 총괄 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이대원 캡스 대구본부장님 자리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의장님.
정관안에 대하여 사회자가 설명을 드리긴 했습니다만 혹시 수정하실 부분이나 이의가 있으신 분은 손을 들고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없습니다.
수정코자 하는 부분이 없으면 동의와 재청을 부탁드립니다.
동의합니다. 제청합니다.
첫 번째 안건 회칙 승인의 건은 수정 의결되었음을 선언합니다.
동의와 재청에 따라 첫 번째 안건 정관 승인의 건은 원안 의결되었음을 선언합니다. 이어서 두 번째 안건인 임원 선출의 건을 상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설명을 드리자면 정관 제4장 제11조 임원의 종류에 대한 선출은 같은 장 제12조 임원의 선출에 의거 준비위원회에서 추천을 받아 총회에서 선출하기로 하였습니다. 준비위원회에서 사전 논의를 거쳐 준비된 임원은 사회자께서 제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임원 선출건에 대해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총회 행사 안내책자 14쪽부터 17쪽까지 임원안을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기존의 준비위원회에서 카카오 단체방을 통해서 정관안이나 임원안이 가능하냐는 부분에 대해서는 공지가 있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것으로 임원 선출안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회자가 설명드린 임원 선임안에 대하여 혹시 의견이나 수정할 부분이 있으신 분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수정사항이나 이의가 없으시면 동의와 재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동의합니다.
감사합니다.
동의와 재청에 따라 두 번째 안건 임원 선출의 건은 원안 의결되었음을 선언합니다. 이것으로 안건 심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네, 의장님.